질병청장이라는 인간은 백신 접종을 하라고 사기 마케팅을 하고 자빠졌고, 이건 국가가 아니라 사기 집단이 맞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 되면? 지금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에게 완전히 호구 중에 상호구가 아닐 수가 없어요. 있는 돈 없는 돈 다 퍼주면서 전체주의 국가 마냥 통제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고, 엄청난 돈을 내고도 당연히 공짜로 받아야 하는 건 단 한 개도 받지 못하고 모조리 우리 돈으로 또 비싸게 돈을 주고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과 그 수하들은 국민들의 돈을 이런 식으로 갈취를 해서, 나는 갈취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이 갈취지. 우리 돈을 갈취해서 제대로 쓰지 못하고 횡령을 하고 지들끼리 재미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우리는 먹을 것 못 먹으면서 자식들 치킨 한 마리, 밥 한 마리 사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전 국민들 분노하셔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식입니다. 자, 오늘 오월 칠일 금요일이고요. 자, 오늘 코로나 확진자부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일 확진자는 오백이십오 명이라고 하는데 참 이상합니다. 자, 오늘은 또 많이 했어요. 사만 건을 했는데 확진자가 확 줄어가지고 오백이십오 명이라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망자가 아홉 명이나 나왔어요. 굉장히 우려스러운 그런 상황이고요. 아, 아무리 마사지를 한다고 해서 이놈의 바이러스가 사람 마음대로 조종이 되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럴 거면 아예 그냥 종식됐다 그래. 이렇게 하지 말고 대한민국 코로나 종식됐다 그래. 그러면 되지. 뭐 이렇게 뭐 줄였다 늘렸다 고무줄처럼 찔끔찔끔 그래. 그냥 종식됐다고 선언해. 참 한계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속이는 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매도 미리 맞는 게 낫다라고. 이것들은 타이밍을 놓쳐도 한참 놓쳤기 때문에 다 감옥에 갈 생각을 하고 있음이 바람직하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문재인이 뭘 했다고 지지율이 또 오 퍼센트나 올라가지고 삼십사 퍼센트라고 하는데 참 동아일보 기사가 정말 웃기고 어이가 없습니다. 자, 보수 언론인지 참 내가 한마디 하고 싶은데 아우. 자, 아무튼 제목부터가 어이가 없어요. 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문재인 지지율 오 퍼센트 깜짝 반등 이지랄하고 있어요. 아, 진짜 어용도 이런 어용이 없습니다. 다 떠나서 이 긍정평가 중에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코로나 대처를 잘했답니다. 문재인이. 이게 삼십이 퍼센트인데 국민들이 정신 차리려면 한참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단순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 국민 세금을 무려 칠십 조 이상을 걷어가서 방역을 잘하겠다고 하는 놈들이 돈 몇천 원짜리 마스크를 한 장 줘봤습니까? 아니면 진단키트 몇천 원짜리를 하나 줘봤습니까? 그렇다고 백신을 원활하게 공급을 해갖고 백신 접종을 잘하고 있습니까? 백신을 무료로 놔줍니까? 이것도 건강보험 처리로 꼼수를 부려서 다 우리 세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자, 마스크도 우리 돈으로 사고 있고 백신도 우리 돈으로 맞아. 진단키트도 우리 돈으로 사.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그럼 방역한다고 국민에게 칠십 조 빚을 내던져놓고 그 돈을 다 어디다 썼다는 겁니까? 지들 선거할 때 돈 뿌리고 나머지는 북한에다 퍼줬냐? 아니면 니들끼리 나눠 가졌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개처럼 일해가지고 세금을 내는데 그 돈을 다 어디다 썼는지 우리 국민들이 모른다면 이건 국고횡령죄로 평생 감옥에 썩어야 되는 그런 엄중한 범죄를 저지른 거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돈을 내고 당연히 받아야 할 것을 못 받고 또 그 돈이 어디로 사라졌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실제로 직접 내 호주머니에서 털린 게 아니고 세금으로 내다 보니까 사람들이 못 느끼는 것이지, 지금 당장 백만 원씩 걷어가지고 방역 잘하겠다라고 걷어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놓고 내 호주머니는 다 털렸는데 마스크도 내 돈으로 사고, 어? 진단키트도 내 돈으로 사고 하나도 혜택 본 게 없다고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러면 얼마나 열받겠어요. 그거예요. 그리고 그 돈을 저놈들이 지 마음대로 써버렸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방역에 안 쓰고. 그럼 열 좀 받으시나요? 자, 물론 언론에서 어용질을 하다 보니까 그것을 믿는 국민들도 많으시겠지만 그런 분들 때문에 저 같은 방송이 존재하는 겁니다. 한 분 한 분들이 하루빨리 이 정권의 폐악을 깨닫게 하는 것이 제 방송의 목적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이놈들이 자가 진단 키트를 편의점에서 판다라고 또 아가리를 놀렸는데 또 뻥인가요? 뻥이죠. 자, 편의점에서 판매를 안 한다는 제보들이 여기저기서 들어오고 있고요. 이것들이 또 이런 식으로 몇 달을 질질 끌려고 꼼수를 부리고 이지랄을 하는 게 의심이 됩니다. 자, 전국에 사만 팔천 개의 편의점에서 판매한다라고 해놓고 실제로는 의료기기 판매 허가를 취득한 점포만 자가 진단 키트를 판매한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 애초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던가. 하나부터 열까지 국민들을 호도하고 자빠졌고요. 이건 국가가 아니라 사기 집단이 맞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 되면? 질병청장이라는 인간은 백신 접종을 하라고 사기 마케팅을 하고 자빠졌고, 보상금 예산도 없으면서 보상금을 주겠다라고 주둥이를 나불대더만 자가 진단 키트를 돈 만 원씩 이렇게 비싸게 쳐받으면서 그것마저도 확진자가 많이 나올까봐 이런 식으로 꼼수를 부려갖고 판매에 제약을 두고 자빠진 겁니다. 자, 저런 절차는 제대로 설명을 하지 않아서 국민들을 또 한번 골탕을 먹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이, 사러 갔는데 허탕치고 저희 갔는데 허탕치고 그런 제보들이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엄청나게 크니까 여기선 팔겠지. 당연히 우리 상식으로는 그러죠. 가면은 안 판다. 우리는 들어올 수가 없다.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아주 국민을 갖고 놀고 자빠졌고 아주 나쁜 인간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안내를 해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일단 전국의 사만 팔천 개의 편의점에서 다 파는 건 아니고요. 브랜드별로 말씀을 드리면 씨유가 삼천오백여 점포, 그리고 지에스 이십오가 이천여 점포, 그리고 세븐일레븐이 사천여 점포 등 전국에 약 구천오백 곳 정도로 정부가 발표한 것을 토대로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약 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밖에 판매하는 곳이 없다라는 겁니다. 에라이 나쁜 놈들아. 그리고 진단키트를 무료로 줘도 지금 혈압이 오르는 판에 이거를 얼마나 남겨먹겠다고 또 만 원씩을 받아 처먹습니까? 역병 와중에 진단키트로 돈 벌어먹어. 그것도 김정숙의 친구인지 지인인지가 하는 지오영이라는 데서 대한민국의 군 장비를 나라 지키라고 우리 세금으로 어, 사놨더만 그거를 지들 마음대로 쓰고 자빠졌어요. 트럭으로 막. 군 장비를 지들 마음대로 지오영이라는 데가 쓰고 있고, 왜? 김정숙이 하라고 허가 내줬냐? 자, 군인들은 나라 지키라고 우리가 세금 내고 밥 먹여놨더만 지오영 마스크 포장 알바로 밤늦게까지 부려먹고 아주 온갖 폐악질은 다 저지르면서 역병 와중에 돈을 처벌고 앉아 있습니다. 이거 천벌을 받아야 되고 수사 확실하게 해야 돼요. 진단 검사 비용으로 어마어마하게 돈 벌어먹고 사라는 백신은 사지도 못하고 후진국에 지원하는 코백스 퍼실리티에서 아주 소량 조금 백신 쇼를 하기 위해서 창피한지도 모르고 그걸 사가지고 와가지고 지원을 해도 진짜 현찮을 판에 어? 후진국을 지원하는 거기서 그걸 어? 백신을 구매 못하니까 거기서 그냥 사갖고 와갖고 쇼를 하고 있더만, 백신을 아껴 쓰려고 아주 주사기 끝에 몇 방울을 아껴가지고 어? 여섯 명 접종할 거를 일곱 명 맞추겠다라고 K 주사기를 또 쓸데없이 만들어가지고 이걸 또 팔아처먹고 앉아 있습니다. 이제는 자가 진단키트를 뿌린다고 해놓고 무려 이삼천 원밖에 안 하는 놈 걸 구천 원, 만 원을 받아갖고 엄청난 수익을 챙기고 자빠졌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에게 완전히 호구 중에 상호구가 아닐 수가 없어요. 있는 돈 없는 돈 다 퍼주면서 전체주의 국가 마냥 통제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고, 엄청난 돈을 내고도 당연히 공짜로 받아야 하는 건 단 한 개도 받지 못하고 모조리 우리 돈으로 또 비싸게 돈을 주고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과 그 수하들은 국민들의 돈을 이런 식으로 갈취를 해서, 난 갈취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이 갈취지. 우리 돈을 갈취해서 제대로 쓰지 못하고 횡령을 하고 지들끼리 재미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우리는 먹을 것 못 먹으면서 자식들 치킨 한 마리, 밥 한 마리 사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전 국민들 분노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